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아홉 시간 동안 떠들고 왔기 때문에 워밍업은 됐고요. 바로 시작을 할게요. 지금 제가 되게 큰일 났어요. 왜 큰일 났냐면 보내놓고 확인을 안 했어요. 지금 이게 확인하는 첫 페이지고 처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말할지 몰라요. 칠 분만 채우고 내려갈 테니까 알아서 들어주시고 알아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용건 끝났으니까 페이지 넘기고요. 자, 페이지 안 넘어가는데, 자, 다시 넘, 예, 수동으로 넘겨주셔도 돼요. 자, 저 이름은 우키 지금 설명했죠? 다 알아들었죠? 왜 우키는 티비인지 웃기는 사람인지 알겠죠? 네. 자, 좋아요. 이해됐으니까 넘길게요. 자, 또 똑같은 페이지가 나왔어요. 제가 지금 거꾸로 넘기고 있었어요. 자, 일 인 미디어를 제작하고 있고요. 만들고 올리고 관찰하고 상상하고 시각하는 사람이에요. 무슨 일 하는지 알겠죠? 네, 이해됐으니까 넘길게요. 다시 한번 그래서 모두 안녕하세요! 네, 모두 하나 빠진 건데, 어, 제가 제일 잘하는 것이 뭐냐면 국내 최초, 동네 최초, 지역 최초, 세계 최초, 진짜 최초 앱을 알고 발굴하고 분석하고 소개하고 뭐 만드는 사람이고요. 앱티스트라는 직업을 창작했습니다. 앱 아티스트, 어플리케이션으로 영화 만들고 사진 찍고 그림 그리고 뭐하고 전시하고 교육하고 이런 이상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얼굴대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스티브 잡스와 찰리 채플린이라는 건데 원래는 배우 했었고 판토마임 했었고 거리 공연에서 한 십몇 년 동안 공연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애플에 빠져갖고 스티브 잡스에 미쳐가지고 종목을 바꿨어요. 그런데 미디어를 만드는 건 똑같고 예술하는 건 똑같다는 생각 때문에 아이티로 예술하는 직업을 만들었다는 거죠. 잘난 척입니다. 자, 이미 나와 있죠? 이미 미, 먼저 했기 때문에 넘길게요. 자, 어쨌든 뭐 스티브 잡스의 디엔에이는 저는 이제 앱 덕후, 예, 앱을 사는데 육천만 원 정도 썼고요. 예, 돈이 없어 보이지만 앱 사는데 그렇게 썼고, 못 믿으시면 제 구매 그거 한 걸 보여드릴게요. 다 믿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추구하는 게 기술과 상상의 날개, 초보자가 어쨌든 실력이 되는 건데 뭐 덕후들은 다 이렇게 실력자라고 다 얘기를 하죠. 왜냐면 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아무튼 네. 뭐 여러분들 소셜 무지하게 하시잖아요. 그죠? 자, 나는 페이스북 뭐 이런 거 다 알다. 자, 난 몰라 이런 거 하나도 모른다. 없죠? 넘길게요. 자, 저는 멤버를 구하려고 왔는데 사실 멤버를 구하려고 온 건 아니고 불러서 그냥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 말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건요, 컨텐츠를 만드는, 미디어를 만드는 연구 집단을 하나 좀 만들고 싶은 거예요. 월급을 줬더니 배신 때리고 뒤통수를 때리고 나가. 그래가지고 월 돈을 안 주고 같이 연구할 수 있는 팀원을 구하는 게 저의 목적입니다. 짠! 네. 그래서 미친 사람들, 뭔가 미친 사람들이 모여 있어야 그 시너지와 그것이 뭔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의 근원이 될 것 같아서 항상 이것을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창업한 지가 사 년 됐는데 아홉 명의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뒤통수를 겁나 때리고 갔습니다.
자, 아홉 명의 사람들 각자 갈 길로 지금 혼자서 죽은 것 같아요. 아홉 시간 떠들고 와가지고 지금 또 강연하고 있다가 가가지고 또 편집해야 되고 밤새야 되고 내일 또 똑같이 아홉 시간 해야 되고 반복돼요, 이렇게. 예. 웃고 있지만 우는 거예요. 예. 채플린이 얘기했죠. 예? 인생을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여러분들 멀리서 보니까 웃기겠지만 저는 죽어나요. 자, 그래서 제가 혼자 하는 게 뭐냐? 사업하면서 뭐 예술하던 사람이 무슨 사업을 하겠어요. 그냥 먹고 살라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뭐 별걸 다 해야 돼요. 뭐 재무 뭐 어저께도 뭐 세금 뭐 몇백 나와가지고 죽겠어요. 돈 못 벌어 보이지만 세금 냈어요. 네, 뭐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어 막 미쳐나요. 지금도 이 정신이 없어서 이걸 못 하는데 이런 것들을 누가 좀 도움을 주면서 크리에이티브한 팀을 만들고 싶다는 것이 저의 목적입니다. 월급을 주고 싶죠. 예, 일을 하면 월급 줘요. 근데 일을 안 하면요 못 줘요. 예, 자, 어, 지금 이게 잘렸는데 아이템은 예, 뭐, 아유, 뭐 중요한 말인지 뭐 모르겠어요. 그냥 넘길게요. 예, 저는 어쨌든 홍보와 마케팅은 웃음. 예, 저는 세상을 웃기려고 왔는데 왜 웃기려고 하냐면 사람들이 제가 웃기기 전까지, 세상이 웃기기 전까지 안 웃어요. 대부분 얼굴 표정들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판토마임을 거리에서 십 년 동안 하면서 넘게 본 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앞만 보고 살아가고 자기 이름만 쫓겨서 가기 때문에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퍽퍽해갖고 인생을 좀 재밌게 보려고 그 짓을 오래 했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됐네요. 네. 어쨌든 뭐 정보의 웃음을 더하고 미디어로, 왜냐? 이게 무대 뛰고 공연 뛰고 뭐 했더니 오프라인은 강한데 온라인 시장이 너무 발전돼갖고 채플린도 똑같아요. 영화 만들어서 세계에서 퍼지고 역사에 남기고 미래가 뭔가 다 쌓여가듯이 저도 데이터베이스를 만듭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영상도 한 천오백 개 정도를 만들어 봤어요. 자, 어쨌든 한 번 하면 또라이, 자주 하면 캐릭터. 어, 세상은 어, 세상에 좋은 기운을 주려는 사람들이 모집을 해가지고 뭔가를 저는 이룩을 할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혼자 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목표는 오늘 이 자리에 온 이유는 세상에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들을 저는 찾고 싶어서 왔어요. 물론 못 찾으면 뭐 많은 거지만 어쨌든 찾으려고 왔고요. 이런 공통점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 인생이 좀 퍽퍽해갖고 나로 인하여 좀 뭔가 세상을 좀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크리에이티브한 사람이 저와 뭔가 좀 같이 똘짓을 하겠다면은 저는 얼마든지 환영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실패를 무지하게 했어요. 맨날 실패하고 있지만 사람 믿고 잘해줘봐야 다 소용없어요. 자, 자신만의 브랜드, 자신만의 월급, 자신의 수준을 원하죠. 예. 하고 진짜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이 진짜, 진짜 어떤 사람이 진짜 사람이 만들어야지 그게 진짜가 되는데 대부분 가짜들도 많이 있다는 걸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포지션이 있어요. 저처럼 말하는 사람은 저만 있으면 되는 거지 다른 사람이 저처럼 말하면 큰일 나요. 그럼 제가 재미없어지거든요. 자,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이다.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열등감과 열정이 있기 때문에 죽어라 만들고 열심히 사는 사람이에요. 자, 뭐 대충 그렇고 어쨌든 저는 제가 가장 무능하고 가장 부족한 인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좀 채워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은 것과 목적이고요.
어, 실수와 실패 이런 것들을 좀 거듭하는 친구를 만나고 싶은 것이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쓴 이유이고요. 이따가 저랑 같이 얘기를 할 때, 예, 좀 어때요? 마무리 해달라고 얘기하는데 뭐 하면 되죠. 마무리. 예, 이런 사람 필요합니다. 예, 자, 왜 이걸 했냐? 브라운 아이드 소울. 오랫동안 같은 걸 좋아하면서 꾸준히 한 팀들 좋아하는 팀이고요. 어, 이제 페이지 안 넘어가나요? 예. 오랫동안 같은 거를 좋아해서 산 사람들이고요. 같은 거를 좋아하는 신화도 오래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뭐, 뭐 어쨌든 뭐 이름이 웃기고 뭐하니까 누구 같이 좀 연구할 사람. 네. 네. 뭐 짤랄라 인생은 짧으니까 우리의 삶을 기록하면서 기록하는 연구를 하자. 이것이 오늘 저의 주제 발표 내용입니다. 친하게 지내요. 우키는tv 구독해주세요. 안녕!